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5장 <clears throat> 오늘 마태복음 5장 17절부터 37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부터 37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또 옛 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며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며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무리를 보시고는 산 위에 올라가셔서 앉으셔서 이 제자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산상수훈, 산상보훈, 산상설교. 그래서 천국 시민 대헌장입니다. 천국 대헌장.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 바로 이 천국 복음의 복으로 살고 그 복을 누리면서 세상에서는 빛으로 살고 소금으로 살라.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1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18절의 마지막에 보면요, 다 이루리라. 자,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믿음으로 의에 이른다, 이런 이제 말씀이고요. 그런 또 가르침을 받아요. 그러면 이제까지 있었던 율법은 어떻게 되는가? 율법은 폐하여지는가? 예, 그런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구약의 말씀들이 율법의 말씀들인데, 그럼 이 말씀은 필요하지 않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의문을 갖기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율법은 이 갈라디아서에서도 말씀하지만 의를 이루는 완전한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 율법을 통해서 죄가 무엇인지 알게 되죠.
그리고 이 율법을 통해서 뭐요? 예수님께로, 하나님께로 인도함을 받는 몽학 선생, 초등교사와 같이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오심으로 율법이 폐하여지는 게 아니라, 사라지는 게 아니라, 다 갖다가 쓰레기통에 버려야 되는 게 아니라 이 율법이 뭐요? 완전해지는 거예요. 완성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0장 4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의 마침이 된다. 그래서 율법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시고 다 이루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요. 그리고 20절에는 이제 새로운 의를 말씀하세요. 여기 보세요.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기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당시의 율법 학자로서 그 율법, 그걸 다 지키면서 율법을 잣대로 해가지고 이건 죄고 이거는 의고 이렇게 판단하는 사람이 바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율법 학자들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의 율법을 우리가 다 따라갈 수가 없어요. 정말 그들의 그런 율법 정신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 그 서기관보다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란 뭐냐? 그러면 그들보다 더 철저하게 율법을 지켜야 되는 것이냐? 그런 것이 아니에요. 여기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뭐예요? 예수님이 책망을 많이 하시잖아요. 외식하는 자다. 예, 외식하는. 이 외식하다라는 건 가면을 쓰다. 본래 자신은 아닌데 이 가면을 써서 연극 배우들이, 연극의 배우들이, 영화 배우들이 이게 자신의 캐릭터가 아니잖아요, 사실은. 그런데 그 인물을 연기하는 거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뭐요? 외식하면서 연기하면서 그렇게 의를 드러내고자 했던 그 사람들을 말하거든요. 그래서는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21절에서부터 계속 반복되는 패턴이 이거예요. 21절, 22절에 보면 옛 사람에게 말한 바.
그러니까 모세가 율법을 받아서 이제 말씀을 주셨단 말이에요. 살인하지 말라. 십계명 중에 하나의 계명이 여섯 번째 계명이에요. 살인하지 말라. 그러니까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이 율법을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십계명에 살인하지 말라는 것은 실제로 사람을 죽이거나, 동물을 죽이거나 실제로 행동의 결과를 말하거든요. 근데 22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새로운 모세보다 뛰어난 그런 율법 학자로서, 율법을 전하는 자로서 지금 산 위에 올라가 앉으셔서 무리를 부르시고 제자들에게 하시는 이 천국의 복음은 그것만으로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 행위의 결과로서의 살인, 요것만 판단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더 큰 의로 율법과 선지자를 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완성하고 다 이루기 위한 새로운 의를 말씀하시는데, 여기 이렇게 말하죠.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해서 라가, 이거는 이제 아주 쌍욕이에요. 이런 미련한 놈, 이런 뭐 돼지만도 못한 놈, 뭐 이렇게 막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런 사람들도 뭐야? 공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던져지는 거예요. 이게 살인한 그 사람보다도 더 심한 어떤 영적인 그런 심판까지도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인이 사람을 죽인 것만 살인이 아니라는 거죠. 뭐 내란이니 뭐 탄핵이니 뭐 해가지고 지금 재판이 엄청 시끄럽잖아요. 예. 우리가 인격적 살인할 수 있다. 사람 죽이지 않았어요. 근데 요즘 인격적 살인이라 그래서 살인. 또 뭐야? 입으로 살인하는 거예요. 말로 형제와 자매를 뭐요? 죽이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에게 또 나보다 좀 뭐 낮은 사람이라든지 직장에서 이런 속에서 여러분 이 언어로 사람의 인격을 죽이고 사람을 죽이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까지도 이 살인의 동기, 이 배경, 이것까지도 예수님께서 더 폭넓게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렇게 형제에게 노하고 나가, 그리고 미련한 놈, 이렇게 말로 인격적인 살인, 언어적 <clears throat> 살인을 그렇게 저지르고 나서 지금 23절에 와서 예배 드린단 말이에요. 예배 드리러 왔어요. 예물을 가지고 제단에 와서 예물을 드렸는데 내 형제에게 그런 조그만 말이라도 그런 원망 들을 만한 말이 생각나면 더 이상 예배 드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가인이 뭐 때문에 동생을 살인했어요? 예배 드리다가. 근데 가인은 곡식과 곡물을 가지고 예배 드렸어요. 아벨은 양의 흠없는 거룩한 아주 가장 귀한 것으로 예배 드렸어요. 그래서 많은 옛날 분들은 막 이렇게도 해석했어요. 피의 제사만 받으신다. 동물의 제사만 받으신다. 아니죠. 레위기에도 분명히 소제라고 해서 곡식의 제사, 곡물의 제사를 받으세요. 동기예요. 동기. 악한 마음을 가지고, 이 마음을 가지고 100번, 1000번, 1000번제, 뭐 1만 번제를 드린다 해도 그 예배는 예배가 아니라는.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24절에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더 이상 예배 드리면 안 되고요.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화목제로 오셨던 것처럼 이 화목의 제사, 먼저와 그 후에요. 이 순서가 너무나 중요해요. 우리 삶에서 삶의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하는데 아무리 와서 거룩한 옷을 입고 아무리 그런 예물을 가지고 와서 큰 예물, 황소를 드리고 그런 예배를 하나님 받으시지 않는다. 살인자의 예배 받지 않으시는 거예요. 목사님, 저 살인 안 했는데요. <laughs> 살인 안 했는데요. 여기 말씀하잖아요. 우리요, 저도 마찬가지죠. 하루에도 수없이요 사람을 죽이고 살려요. 마음으로.
우리가 깊이 깊이 너희 의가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그 사람들 살인하지 않았죠. 율법 잘 지켜요. 그런데도 말로 인격을 언어로 살인하는, 판단하고 정죄하고, 이 부분들을 우리가 잘 살핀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완성시키려고, 완전하게 하시려고, 다 이루시기 위해서. 이거를 여러분이 잘 보고 25절에 여러분 급히 급히, 그래서 땅에서 묶이면 하늘에서도 묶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 우리가 이거 벌써 누굴 판단하고 정죄하고 이게 살인한다는 거, 이거 굉장히 교만입니다. 편견이고 위선이고요. 이거 하나님 굉장히 싫어하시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잘 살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 이걸 꼭 기억하시고요. 27절에 보면 또 반복되죠. 너희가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이 얘기. 이 간음도 역시 행위의 결과를 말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런데 28절에 더 큰 하나님의 의로 뭐야? 이 동기까지 보는 거예요. 마음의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사람 이미 다 간음하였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눈 하나가 범죄하고 그럼 지옥불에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손 하나가, 여러분, 그러면 반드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행위의 결과로서의 죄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동기, 의도를 지금 말씀하시고, 그래서 폐단이 되었던 게 뭐냐면 31절에 <clears throat> 아내를 버리면서 이혼 증서를 써줬어요. 그리고 이 이혼을 요구하는 건 당시에 모세 율법에는요, 남자만 할 수 있어요. 굉장히 남성 우월 이거죠. 여성 이 평등이라든지 성평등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남자들이 여자가 마음에 안 들어요. 무슨 걸로 이혼을 할 수도 있냐면, 오늘 찌개를 끓였는데 찌개 맛이 없어. 그러면 이혼하자 할 수 있어요. <laughs> 증서를 써서. 뭐 옷을 뭐 했는데 옷이 세탁이 잘 안 됐어. 그러면 이혼하자. 완전히 남자에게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음행한 연고 외에는 그 여자를 버린다면 이것은 그 여자로 뭐요? 간음하게 하는 거예요. 왜? 이혼증서 써줬으니까 그러면 이 여자는 다른 남자와 또 결혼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음행한 연고 외에 자기 마음대로 이혼증서 써주고 제사장에 확인해가지고 이 여자가 다른 남자와 결혼하게 만드는 거, 이거 간음하게 만드는 거예요. 또 그런 여자를 내가 취하는 것도 역시 간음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죠? 하나님이 최초로 창조하신 공동체가 가정이에요. 사람이 혼자 사는 거, 독처하는 거, 이게 좋지 않으세요? 다 좋은데 이게 아니에요. 그래서 뭐예요? 잠재우고 갈뼈를 취해가지고, 예? 하와를 만드셔서 최초에 만드신 공동체가 뭐예요? 가정이에요. 이 가정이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거룩해야 된다는 거예요. 가정에 죄가 들어오지 않도록 각별하게 이 가정을 거룩하게 지켜고, 이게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이제 19장에 가면은 또 얘기가 나오잖아요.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여러분, 남자와 여성 두 성만 창조하신 거예요. 뭐 제3의 성, 요즘 말하는 뭐 캐나다 같으면 54개의 성이 있대요. 자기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남자와 여자를 여러분 선택하셔서 태어나셨나요? 저 남자 되고 싶어요. 저 여자 되고 싶어요. 하나님이 부여하신, 주신 고유한 성이에요. 하나님만 만드실 수 있어요. 하나님만 창조하실 수 있어요. 무슨 뭐 진짜 입에 오리게도 그쵸? 뭐 제3 이거 없어요. 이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질서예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한 몸을 이루는 거, 이게 가정이에요. 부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결코 나눌 수가 없다. 이게 이 말씀. 가정을 거룩하게 지켜라. 간음하지 마라. 이거를 여러분이 잘 살펴야 되고, 33절에 또 옛사람은 맹세를 하지 말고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켜라. 제가 서원에 대한 말씀도 드렸었는데요. 이제 너희를 도무지 맹세하라. 자, 우리가 맹세할 때 여러분 제일 아주 큰 맹세, 아주 무거운 맹세가 뭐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맹세한다.
내가 하나님을 두고 맹세한다, 이런 표현들을 써요. 그렇죠? 근데 당시 유대인들, 지금 마태가 쓴 예를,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잖아요. 천국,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왕이신. 근데 이 하나님이라는 말을 쓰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거예요. 이 입으로 하나님을 올리기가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마태는 뭐라 그래요? 천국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인데. 근데 여기 보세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다. 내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다. 하나님이 시퍼렇게 살아계신데 내 하나님 앞에 맹세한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하나님이라는 말을 쓰기 어려우니까 이제 쓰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이렇게 맹세하는 거예요. 내가 하늘 두고 맹세한다. 내가 땅을 두고 맹세한다. 내가 하나님이 계시는 그 성전이 있는 내가 예루살렘 두고 맹세한다. 근데 하늘 두고 땅 두고, 하늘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땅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러니까 속은 다 뭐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맹세한다고 말은 하늘, 땅, 예루살렘 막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진실한 언어를 말하라. 죄송합니다. 아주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말하는 대로 다 거짓말. 오늘도 하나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십시오. 진실, 진리만을 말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헛 맹세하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특히 하나님 앞에 막 조금 은혜 받고 감동을 받으면 아, 내가 뭐 이거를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37절에 예, 예, 되면 예, 할 수 있으면 예, 진실하게 예. 아니 못하면 못한다고 얘기해야죠. 안 되겠습니다. 그건 안 됩니다. 그건 못합니다. 아니, 정확하게 얘기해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천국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 삶의 방식을 말씀을 해주시는데 우리가 말씀을 잘 읽어보시면서, 성경을 읽으실 때 그게 쉽지 않아요.
행간, 요 여백들을 잘 묵상하시고 살피시면서 나는 오늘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서 예수님의 기준에 따라 어떻게 살고 있는가, 요거를 잘 살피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